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기타 치는 사 아줌매 그냥 제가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한번 노래 한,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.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내 청춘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내 젊음 어디로 갔을까요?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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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누구가 내 청춘 찾아준다면 묻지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그냥 따라갈래요. 묻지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그냥 따라갈래요. 내 청춘 있는 곳으로, 내 젊음 있는 곳으로 따라갈래요. 따라갈래요. 내 청춘 있는 곳으로. <laughs> 그냥 있다 아닙니까? 제가 심심해서 안 불러봤습니다. <laughs> 그냥 그 일반 가요를 하려고 하니까네 뭐 저작권이 위배가 된다 해가지고 그냥 제 나름대로 있다 아닙니까? 막 그냥 한번 불러본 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재밌게 삽시다. 이상입니다.